안녕하세요. 저는 준석인데요. 저는 있잖아요. 이거 이제 유행하는 거 레몬 무뼈 닭발 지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있잖아요. 제 친구들이 인기가 진짜 많은 거라서요. 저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맵다 했는데. 아, 진짜 이빨 아파요. 이거 있잖아요. 이거 자를 때는 꼭 가위가 필수. 여기 묻었다, 여기. 근데 괜찮아요. 묻어도 제가 그냥 닦으면 돼요. 이거 레몬 무뼈 닭발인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매워가지고 물부터 먹어야 돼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맵겠다, 이거. 아, 또 묻었다. 아, 진짜 짜증난다. 이거요, 진짜 조금 맵네요. 근데 있잖아요. 이거 매운데요. 제 친구들은요, 진짜 잘 먹어요. 이거 민철이 있잖아요. 민철이는 세 팩 먹었다고 저한테 연락이 와가지고요. 저도 그냥 한번 먹는 거예요. 이거 있잖아요. 레몬 무뼈 닭발이어가지고요. 레몬 맛이 조금 나거든요. 근데 여기 이거 초록 색깔 무말랭이 있잖아요. 이거요. 이것도 엄청, 엄청 아삭아삭해요. 이건 맛없다. 무뼈 닭발 먹어봐야지. 이건 뭔가 뻑큐 같다. 아, 맵다. 근데 이거 이 정도 매운 거는요, 그냥 잘 먹어요, 저는요. 이거 진짜 맵거든요. 이거 또 뻑큐 있다.
진짜 맵다. 아, 진짜 맵다. 이거 묻은 거 있잖아요. 이거 묻은 거는 괜찮아요. 이거는요, 그냥 물로 몇 번 쓱쓱쓱 하면 돼요. 아, 진짜 맵다. 근데 닭발은요, 닭발 있잖아요. 이건 좀 징그러워요. 그래서요, 제가요, 안 보고 먹는 거예요. 이거요, 매운 것도 있는데요. 레몬 향도 나가지고요, 괜찮아요. 이거 우리 엄마가요, 세 팩 정도 샀는데요. 아빠가 하나 먹고요, 엄마가 하나 먹고, 제가 지금 하나 먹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먹는 거 몰라요. 엄마 아빠 일 가셨어요. 저는 지금 방학이어가지고요. 지금 이렇게 먹는 건데요. 이거 먹고 태권도 가가지고 또 열심히 운동해가지고요. 또 관장님한테 얘기할 거예요. 이거 그 태권도 가면요, 친구들도 이거 먹고 싶다 그러는데 제가 먼저 먹는 거예요. 이거 초록색깔 무말랭이 제가 먹을게요. 진짜 맵다. 아, 그만 찍고 싶다. 저 이거 제 친구들 있잖아요. 이거 틱톡으로 엄청 찍어가지고요. 학교에서 엄청 찍었는데 선생님이 이거 그만 먹으라 그래가지고 하나도 안 먹었어요. 그래서 저도 학교에서 먹으려 그랬는데요. 선생님들이 먹지 말라 그래가지고요. 이거 그냥요, 집에서 먹는 거예요. 은철이 그 자식은요, 3개나 먹었어요. 레몬 찾았다. 나이스 득템. 이거요, 이거 발견하는 사람한테요, 제 친구들 약속했는데 발견하는 사람한테 사진 찍어주면요, 그 포켓몬 카드 3장 사준다 그랬어요. 이거 영상으로 찍어놔야지. 레몬 득템. 됐어. 포켓몬 카드 3장. 그리고 이거 그거 알랑거려요.
근데 닭은요, 다리가 두 개인데요. 여기는 닭 발이 있잖아요. 엄청 많아요. 그러면은 닭은 다 엄청 어디 갔어요? 진짜 맵다. 진짜 맵다. 아, 진짜 맵다. 아, 또 묻었다. 이거요, 무제면요, 엄마 뭐라 했거든요. 이거요, 아빠 운동할 때 하는 건데요. 제가 그냥 하는 거예요. 이거 ASMR 하려고요. 진짜 맵다. 또 흔들린다. 아, 뼈가 없어요. 닭발이 엄청 약해요. 저는 있잖아요, 이거 다 못 먹어요. 이거 다 먹으면요, 엄청 매워가지고요. 태권도 못 가요. 아, 이거 매운데 맛있다. 튀겼다. 이거 튀기는 거 엄마 튀기지 말라 했는데. 큰일 났다. 엄청 엄청 새콤해요, 이거요. 이거 있잖아요. 제 친구들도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 그 뭐지? 문방구 앞에서 팔았으면 진짜 좋겠다.
저 벌써 이만큼 먹었어요. 근데 저는 이거 다 안 먹을 거예요. 아, 진짜 맵다. 이거 있잖아요. 저희 집 강아지 똘비가요. 제일 좋아하는 인형이에요. 이거 펭귄이거든요. 아, 떨고 떨고. 지금 강아지는 거실에서 자요. 저리 가. 똘비 장난감 없어졌어요. 아, 됐다. 진짜 맵다. 꺼야 돼.